보시는 모델은 Q5 스포트백이고요. 40 TDI 디젤 모델입니다. 스포트백은 일반형 모델보다 조금 더 볼륨감이 있어서 되게 또 이쁘고요. 보시면은 뒤에가 또 되게 스포티해서 또 좋습니다. 뭐 스포트백이긴 해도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요. 뭐 일반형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좋고, 보시면은 휠 디자인도 이제 S 모델처럼 변경이 됐고요. 그릴도 보시면은 되게 또 고급스럽게 크롬으로 이렇게 디자인되기 때문에 그릴에다가 이제 또 S 모델처럼 회색으로 포인트가 돼 있어서 또 S 모델 느낌도 나고요. 사이드 미러는 이제 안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웰컴 라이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 우드 트림도 되게 또 고급스럽고요. 시트는 브라운 시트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리어 블라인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또 편안하고요. 게다가 뒷좌석 공간도 넓은 편이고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고요. 지금 분기 마감이라서 할인도 굉장히 또 많이 되고 있고, 지금 이것도 전시차 바로 출고할 수 있으니까 더 좋고요. 가장 많이 찾으시는 흰색의 또 브라운 시트 조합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 또 분기 마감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통풍 시트도 적용되어 있고요. 액티브 크루즈는 저 스티어링 휠 밑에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.